행복해요. 네.
충치 치료하러 치과에 왔어요. 얼마만이야.
뭐다.
길을 아나 봐. 뭐 거침없이 가네.
길이 또 다른 길이 있나?
저쪽도 있고 하는데 어떻게 여기에 꽂는지 알았어?
여기로 가는 것 같았어.
어떻게 알았어?
아우 추워.
우리가 어디로 가게요? 알아?
곱창집 가나?
뭔 곱창집이야. 열지도 않았구만.
천신의 곱창집.
뭐하게 여기 어딜 것 같아?
이거 퀼트 하는 데네.
아니거든.
아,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짠. 그치?
아, 장미향이 그냥. 아, 그래요.
생일 축하드려요.
보라색은 아, 너무 추워가지고.
사진 한번 찍으실래요? 네, 오늘 너무 춥죠?
네.
마음에 드세요?
좋아요.
<laughs> 행복해요.
행복해요. 네. 튤립하고 얘 아까 이름이 뭐라더라. 얘하고 완전히 얘는 조팝이고.
좋아?
아이고, 우리 딸을 잘 낳아놨네. 여기는 이렇게 꽃 카페네. 말하자면.
카페가 아니라 스튜디오지. 그러니까 작업실 이제 이런 거 예약 받으면 하시고 이런. 탑클라우드 23 엘리베이터가 있나 봐요.
1학기 중간까지만 들어가요.
응?
1학기 기말까지만 들어가요.
아유,
나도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.
다 옛날이야.
때는 재미없대.
여대 재밌어요. 미디엄 웰던으로 시켰어요. 아휴, 밥이 없네.
답이
아, 딸기 완전 많아. 홍대에 왔어요.
아, 이게 홍대야?
우리가 좋아하는 여기가 아닌가?
여기가 아닌가벼.
하나 더 가야 되나 봐.
이 산이 아닌가벼.
엄마랑 내가 좋아하는 곳이에요. 완전 보물창고야, 보물창고. 내가 좋아하는 페이지원. 내 스타일 발견. 예쁜데?
나는 이렇게 올라오는 게 좋아.
완전 내 스타일 찾았어. 이거랑 비슷한데? 이게 조금 더 포카리 스웨트 같은 느낌? 입어봐야지. 어때? 귀여운 것 같아. 좋아요.
같이 입어도 돼요?
네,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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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. 잘 어울려.
뭐, 나 사는 것마다.
내가 지금 다 눈독 들이고 있어. 저는 치마가 좀 크네.
이래가지고.
그럼 카라 있는 스타일로 보셔야지.
네. 예, 뭐가 이렇게.
아니면은 지금 13만 8천 원인데 현금 하면은 5천 원 할인 되시고,
현금? 엄마 현금?
궁금할게요.
그럼 그냥 8천 원 다 빼드릴게요. 아니, 13만 원만 보내주세요.
13만. 버버리와 원피스를 득템했습니다. 예. 완전 알찼지? 어때?
응.
내 데이트 코스 어때?
괜찮아.
완전 괜찮지?
응.
좀 소질이 있는 것 같아?
응.
괜찮지?
이런 계획을 잘하네.
그럼
여기로 가나?
어디든 가자. 어떻게 하고 찍을까? 이렇게 나란히 해서 이렇게 팔짱 끼고 이렇게 하고 있을까?
이거 옷 벗고, 겉에 안에 것만 입고, 나도 안에.
이것만 입고 해야지. 꽃 들고.
보정을 좀 해주나?
보정해줘야지. 보정 안 하면 큰일 나지.
<laughs> 그래, 어쩌니.
그 돈이 다 보정값이야.
<laughs> 맞다, 맞다.
사진을 마지막으로 찍을 거예요.
머리를 넘기는 게 낫겠지?
응.
Singing love songs and dancing up and down. Take my case for instance, we had a little fun. Now we're back together, you should see us. We thought our love was over, we were really through. I said.
이번엔 포즈 좀 바꾸셔서 따님이 이렇게 한번 뭐 살짝 팔짱이나 한번 하하 웃어주시고 자연스럽게 미소.
사진이 나왔어요. 너무 예쁘죠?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최고의 생일이었어?
최고의 생일이었어.
<laughs> 그 포즈는
사랑해.
엄마랑 헤어지고 저는 지금 을지로 3가로 가고 있는데 너무 피곤해서 자다가 을지로 4가에 내려가지고 걸어가는 중이에요. 생활한복 브랜드 하플리에서 이번에 신상 출시를 하는데 그 일반인 피팅 컷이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도와주러 가는 길입니다. 안녕.
Hello. 뭐야, 브이로그야?
아, 나 브이로그 찍어.
<laughs> 브이로그.
와디즈 1등 해본 소감이 어때요?
계속해서 1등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은 1등 아니어서 너무 속상하고 아쉽고 좀 더 잘 돼서 사람도 뽑아서 이런 바느질은 다른 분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나이 들었는데 눈도 잘 안 보이는데 바느질하고 있으려니 진짜 너무 힘드네요.
우리 모두 하플리의 건승을 빕시다.
네, 바느질 하실 분 구해요.
바느질 잘하시는 분 댓글 남겨주세요.
네, 저는 너무 바느질을 싫어하는데.
촬영할 제품이 아직 도착을 안 해서 위에 있는 카페 세트에 왔어요.
보드라.
대표님이 사시는 거예요?
네, 하플리가 살 거예요.
뭐 먹지?
저는 블랙커피 아이스.
딸기 밀크.
와, 제가 샀어요. 와, 맛있다. 우리도 사진 찍자, 우리도.
곰돌이 케이크, 초코 케이크, 녹차, 딸기, 이거는 커피?
아메리카노.
나는 아메리카노를 못 마셔.
브라쿠 카피.
곰돌이
내 스투시?
찍을 거야?
뭐?
이거 옷.
이거? 어.
내가?
아니, 지연이는 맨투맨만.
아니지?
아, 맨투맨이랑 자켓 라지.
깜짝이야. 깜짝이야. 아, 여기 옷이 다 있어요? 맘이 아파 메이데이. 타타타타타. 시간이 아, 스튜디오 맨. 뺨.
나와야 돼요.
BMD 하는 중.
야, 안 돼!
BMD. BMD가 뭐라고요? Visual Merchandise Design?
네, 맞습니다.
어쨌든 디자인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.
그렇죠. Korean culture를 파는 사람들인데.
괜찮네요.
이제 예뻐졌다.
이제 완성 BMD?
내 건 아니야?
네, 맞아요.
나 처음 들어와. 근데 왜 이걸로 시작해?
몰라, 그거는. 전화해서 물어봐.
아니 이거 그거잖아. My Favorite Things 노래잖아.
그걸 해보는 거예요?
원래 있는 노래.
세븐링스가?
이 지금 이 부분.
아, 시블링스예요.
프라이머리야 머리를 넘기고 얼굴이 딱 드러나서.
얼굴 빵
신발을 신고 있는 박지연님. 내게 바로 박지연이다. 두두두두두두두. 출동! 두두두두두두두.
드릴게요.
그럼.
하나, 둘, 볼게요. 하나, 둘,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뒤로 올게요. 네, 하나, 둘.
1박 2일 같아. 갖다 주는 느낌.
1박 2일을 안 봤어.
나도.
잠글 거야?
아니, 풀어. 하플리 많이 사랑해주세요.
나 황성비 진짜 예쁘다.
아, 입혔나요?
예뻐요. 아, 안 보이네, 뒤가. 저는 이제 촬영을 마치고 마지막 일정인 동아리 사람들을 만나러 갑니다. 너무 힘들어가지고 타다라는 차량 그 서비스를 이용해 보려고요.
하나는 일단 생딸기 설빙 하나 찾고.
네네네.
선착순이야, 빨리 말해.
난 상관없는데.
인절미!
인절미?
근데 우리 여기 보세요.
올라갑니다 이제. 화장실을.
네, 가. 정은이 한 명.
가위바위보.
두 명 뽑는 거야?
이거 뭐야?
가위바위보. 가자. 부탁해요, 빙수.
안녕.
딸기.
근데 올리긴 했어, 뭐?
언니 몇 개 올렸어요?
박혜민 씨.
네, 내 유튜브 봤어요, 안 봤어요?
죄송합니다.
네, 내가 댓글도 남겼.
맞아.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 내가 그거 못하는 게 내 거가
맞아. 페퍼민트만 먹어야 된다고?
아니야, 티만 너무 먹으면 안 돼.
티도 안 돼?
티도 카페인이 많아요.
물만 먹어야 돼? 너무 대놓고 찍는 거야.
아니 이게
너무 대놓고 찍는
의식이
의식이 되잖아.
물만 먹어야 돼. 그러니까 진짜 녹차도 오래 먹으면 안 되고 이게 뭐 하나 오래 먹으면 여기 편집 좀.
나는 분명히 9시에 집을 나왔는데 왜 12시에 집에 들어가는가? 이렇게 하루 꽉꽉 채워서 사는 것도 병인가요? 좋은 거겠죠? 조금 힘들긴 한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항상 어떻게 하다 보면 나는 항상 이러는 것 같아. 어쨌든 오늘은 엄마랑 재밌게 데이트도 하고 충치 치료도 하고 하플리 제품 촬영도 하고 그리고 타다도 처음 타보고 오랜만에 동아리 친구들도 만나고 설빙도 먹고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네요. <laughs> 오늘 부족하지만 바쁜 일상을 담아보려고 했고요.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그때는 조금 더 브이로그스러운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내일이 되기 전에 집에 들어가야 되니까 안녕, 또 만나요.